시험을 하신 분인데 이제 선생님이 그거를 하시고 또 분석을
36번 보세요. 자, 요각을 알파라고 했을 때 코사인 알파가 주어졌습니다. 알파는 이렇게 하면 여기가 동위각이라서 알파가 되니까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EC 길이가 10이라고 줘놓고 이 삼각형 CDE 반지름의 길이를 줬어요. 외접원 반지름의 길이를 줬으니까 요각을 베타라고 했을 때 사인 법칙으로 베타를 구할 수 있겠네요. 사인 베타는 2R분의 2 곱하기 5 루트 2분의 10 하면 되니까 루트 2분의 1이 돼서 베타는 4분의 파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4분의 파이, 그러면 억각이라서 여기도 4분의 파이가 나오겠죠? 근데 이제 요런 삼각형을 보세요. 지금 요 삼각형을 보면 직각삼각형인데 한쪽이 4분의 파이라고 줬으니까 여기도 4분의 파이네요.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구하라고 하는 게 되게 어려워서 지금 요 삼각형 안에서 뭘 좀 많이 구해 볼게요. 자, 요 길이를 x라고 하면 x는 사인 법칙으로 2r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하면 되겠죠. 10루트 2에 코사인 알파가 루트 10분의 1이니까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 사인 알파는 루트 10분의 3이 돼요. 그러면 루트 10 하면은 6루트 5가 나옵니다. X는 6루트 5가 나오고 요거를 y라고 하면 y는 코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 있겠죠. 여기 10을 가지고 10하고 베타를 가지고 코사인 법칙을 쓸게요. 100은 y의 제곱 6루트 5의 제곱 180 마이너스 2y 6루트 5 코사인 루트 2분의 1 이렇게 쓰면 y의 제곱 마이너스 6루트 10의 y 더하기 80은 0 이렇게 돼서 80은 0. 근의 공식 쓸게요. Y는 짝수 공식 쓰면 3루트 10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 나와서 y는 4루트 10이거나 2루트 10이거나 이렇게 나오는데 y가 4루트 10이면 지금 알파가 예각이거든요. 알파가 예각인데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둔각이 돼야 되죠. 근데 y가 4루트 10이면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예각이 돼요. 요거는 뭐 여러분이 확인해 보면 되고, 그래서 y가 2루트 10이 나옵니다. 저 y가 여기죠.
평행사변형이니까. 그러면 이 초록색에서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는 루트 2로 나누면 2루트 5가 나올 거고, 근데 이제 x가 6루트 5, 여기가 2루트 5니까 1대 3이 됐죠? 그러면 여기도 1대 3이 되겠네요. 1대 요 길이가 3. 그러면 이제 우리 구하려고 하는 삼각형 AFE는 삼각형 ABE의 밑변이 3분의 2가 되는 거죠. 3분의 2 하면 되겠네요. 삼각형 ABE는 2분의 1 곱하기 2루트 5의 제곱, 직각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거의 3분의 2 하면은 3분의 20이 나오겠네요. 문제가 되게 어렵네요.